절세하는 첫걸음 비용처리 부분에 대해서 제가 오늘 설명을 드릴 건데요. 대표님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면 어디까지 챙겨야 되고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챙겨야 되는지 제가 두 가지 측면에 대해서 나눠서 설명을 드릴게요. 사업을 하시면서 처음 접하게 되는 증빙이 뭐죠? 세금계산서입니다. 요즘은 다 전자세금계산서로 거래를 하죠. 근데 여러분들이 한번 그거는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내가 돈을 보내놓고 세금계산서 발행을 요청을 했는데 실질적으로 세금계산서가 내가 입금한 금액에 맞게 발행됐는지는 홈택스에 가서 꼭 반드시 확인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종이 세금계산서도 말씀드린 전자세금계산서와 같은 어, 의미로 꼭 수치를 해놓고 사진이나 이런 거를 찍어서 어, 실물과 같이 보관을 해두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많이 쓰시는 거 신용카드와 체크카드죠. 요즘은 사실 다 전자화가 돼서 카드사 사이트라든지 홈택스라든지 이런 곳에서 다 조회가 됩니다. 이 종이 증빙을 좀 쌓아놓는 거는 제 생각에는 불필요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단순히 세무신고하는 목적으로 이거 증빙을 모아놓는다는 거는 크게 의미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근데 큰 금액일 경우에는 어느 정도 모아두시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면은 어떤 금액이 크게 써졌는데 이게 어떠한 업무 또는 비용과 관련돼서 여러분들이 지출됐는지는 나중에 좀 소명을 해야 되는 필요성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제가 말해드리는 큰 금액은 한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이상 정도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쿠팡이라든지 네이버에서 물건 사셨을 때는 구매 기록도 몇 년 지나면 사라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피디에프 파일이나 또는 캡처, 이미지 파일로 좀 보관해 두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 다음으로 챙겨야 될 게 현금 영수증입니다. 여러분들이 월급을 받으시는 봉급 생활자였다가 사업자를 내셨을 때 현금 영수증을 받으실 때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있습니다. 핸드폰 번호로 발급 받으시는 거는 소득공제용이라고 해서 월급 받으시는 분들이 연말정산할 때 들어가는 소득공제용으로 반영이 될 뿐이지 어, 사업하시는 분들의 경비나 부가세의 환급을 위해서 쓰이는 증빙은 아니에요. 그래서 사업자분들은 반드시 지출증빙용 현금 영수증을 요청을 하시고 사업자 번호를 말씀해 주셔야 사업과 관련돼서 받은 현금 영수증이라고 해서 나중에 매입세액 공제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 외에 증빙들이 있어요. 철물점 같은 데 가서 몇 개 물건 사고 간이영수증 받으셨다 이런 분들 있으신데 간이영수증은 적격증빙은 아닙니다. 소득세법상, 법인세법상 경비 처리는 가능하지만 어, 부가세법상 매입세 공제 대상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부가세 환급을 받기 위해서는 소득세법상 경비 인정되는 거에 더해서 어느 정도 격식이 갖춘 적격 증빙이 필요하다라고 이해하시는 게 좋아요. 세금계산서 발행이 가능한지 또는 신용카드가 결제가 가능한지 현금 영수증 발급이 가능한지를 꼭 확인을 해보셔야 됩니다. 이게 가능하다 하더라도 그 사업자가 간이 사업자일 경우에는 제가 쓴 금액에 대해서 부가세 공제를 받으실 수 없다는 점도 꼭 확인을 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체증빙이 있어요. 세금계산서 발행이 안 됩니다. 이체만 됩니다. 라고 간혹 말씀하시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나는 금액만 이체를 하고 세금계산서를 못 받았는데 이런 경우에도 내가 경비 처리는 못 받나요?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경비 처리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사업을 나는 진짜 적게 할 거고 처음에는 내가 일 년 동안 이 정도의 매출밖에 안 나올 거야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간이 사업자로 내시고 그거에 대해서 별도의 세금계산서를 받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내가 어느 정도 규모되는 사업장을 하고 내 매출도 적지 않을 것 같다라고 하신다면은 일반으로 사업자를 내실 거고, 일반으로 사업자를 내셨다면은 세금계산서는 반드시 챙기시는 게 유리합니다. 왜냐, 부가세만큼 내가 돈을 더 줘도 뭐죠? 나는 그만큼 똑같이 공제를 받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부가세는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시기에 내 주머니에서 더 나가니까 이건 나한테 무조건 손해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랑 관련된 사례를 잠깐 설명을 드리는데, 친구가 예전에 사업자를 냈는데 이 인테리어 업자가 처음에 세금계산서 주는 조건으로 거래를 했어요. 부가세 포함해서 다 이체를 했습니다. 근데 그쪽에서 갑자기 아, 우리는 세금계산서 발행 못 해주겠다 주장을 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굉장히 당혹스럽죠. 아니, 경비 처리는 된다고 하더라도 내가 부담하지도 않을 부가세를 이미 줘버렸는데 이런 경우는 어떡하나요? 억울하신 경우가 있는데, 이럴 때는 매입자 발행 세금계산서라는 제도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이체증빙, 그 다음에 그분이랑 주고받은 카톡 내용들, 그 다음에 계약서, 이러한 내가 인테리어를 받았다는 사실관계 증빙만 준비해 두시고 세무서에 요청을 하면은 세무서에서 직권으로 확인하고 아, 이거 거래 있었네 라고 해서 그냥 세금계산서를 발행해주는 제도가 있습니다. 제가 이 제도를 통해서 실제로 부가세 환급을 받아들인 적이 꽤 여러 번 되고요. 여러분들이 이러한 억울하신 사례가 있다면은 댓글이나 또는 플러스 친구로 연락 주시면은 여러분들 못 받은 부가세 제가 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적격증빙과 관련된 부분 살펴봤고요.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런 경우도 되나요? 혹은 이런 경우도 어떻게 되지 않을까요? 라고 궁금하게 생각하시는 사례가 있다면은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플러스 친구로 문의 주시면 어, 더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절세와 함께하는 이종헌 회계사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고 유익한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